아니야, 이쪽이야, 개울가.
아빠, 우리 도망가자.
봄바람이야?
봄바람이야, 봄바람.
봄바람이야.
아빠, 봄바람 엄청 좋아?
봄바람 좋아. 이제 동장군 갔어.
이장군? 아빠, 요즘 여기 이제 립밤 발랐어.
바람 많이 불어서 립밤 발랐지?
네.
닦으면 안 돼. 일로 와보세요.
저기가 개울가인가 봐.
맞아. 그래서 아빠가 저쪽이라고 했잖아. 아빠 말이 맞았지?
아니, 저기야.
그러니까 저쪽이라고 아빠가 얘기했잖아.
쿵쿵쿵, 구역자. 쿵쿵, 쿵쿵. 아빠.
괜찮아? 일어나. 아이, 아이고, 조심해야 돼.
아빠.
괜찮아요?
네.
안 아파요?
아파요.
아파요? 어휴, 용감하네요. 울지도 않고. 어디 아파요?
아, 여기요.
봐봐요. 상처는 안 났네요. 괜찮아요. 넘어지면은 벌떡 일어나는 거야. 항상 발 밑을 잘 봐야 돼. 이렇게 돌뿌리에 걸려서 넘어진단 말이야. 알겠죠?
네. 여기 잔디밭?
잔디밭으로 가볼까?
잔디밭에 뱀 안 나오는데.
뱀 안 나온대.
여기 뱀 나온대?
여긴 뱀 안 나와.
어딘데?
<laughs> 아니, 오리는 나무 안 먹는다니까?
우리는 모이 잘 먹어.
그건 모이가 아니야. 겨울가로 가자.
난 배 타고 가면 되겠어. 저기 모이 떠 있었네. 야, 뭐야?
나무까지야.
물고기야, 유준이 왔다.
가보자.
어디죠, 우리?
오리? 오리는 한번 보자, 있나?
아빠 저기 물고기 점프하고 있어.
물고기 점프하고 있어?
응.
알았어, 좀 더 와봐.
좀 더우면
아직 물이 많이 없다.
여기 물이 많이 있는데, 원래.
아, 그래, 여기 물이 많이 있네. 건너. 자, 이쪽으로 가보자, 이쪽으로.
여기는
자, 물고기 있어?
물고기야. 올챙이인 것 같아.
올챙이?
응, 올챙이.
오, 아빠는 안 보이는데.
아니, 여기 물, 아니, 그게 아니라,
아, 이거 올챙이 아니고 이끼가 둥둥 떠다니는 거야.
아니야, 여기, 손, 여기 물쪽, 내 물고기잖아.
근데 여기 물이 좀 많이 더러워졌다.
아빠, 이거 뭐야, 물?
응, 모이 여기 물 위에다 둥둥 흘려보내. 오리가 없네.
우리 올 때까지만 기다릴 거야.
오리 올 때까지 기다린다고?
응.
언제 올 줄 알고?
아니, 그게 아니라, 유준이, 아니, 그게, 어?
응.
우리 어디로 가고 있는 거야?
물은 흘러서 더 큰 강으로 가는 거야.
뭘로?
응?
뭘로?
뭐가 뭘.
물은 흘러서 더 큰 강으로 가고, 그 큰 강은,
아빠, 애들, 이 모이 주려고 우리 올 때까지 기다리고 있어요.
근데 기다리기엔 너무 덥지 않아. 조금만 기다리고 가자. 안 올려나 봐, 오리가.
우리가 어디에 있을까요?
그러게. 원래 여기 있는데 없네, 오늘은.
이 물이 어디로 가는 거예요?
물이 저 밑으로 흘러서 더 큰 강으로 가는 거예요. 어이쿠. 유준아, 자전거 온다. 비켜드려. 이쪽으로 오세요.
아빠 손 잡아줘.
일로, 일로 건너, 일로. 그렇지. 잘했어.
로드바이크 진짜 멋있지 않아요?
응, 멋있어요.
난 로드바이크 아저씨네.
응. 오오오, 깜짝이야.
Did you surprise?
<laughs> Yes, I'm surprised. 깜짝 놀랐네요. 조심해요.
여기 안, 왜 물이 어디로 가는 거예요, 도대체?
도대체 어디로 갈까?
아빠, 뭐예요, 아빠?
이제 그 모이 그만 여기 흘러가면은 오리들이 알아서 먹을 거야. 손에 들고 있는 건 이제 물에 보내줘.
아니야, 싫어. 알지니 모이 들고 갈 거야.
아이고. 어디 가고 싶은데?
저기요.
아, 저쪽 말고 이쪽으로 가보자.
아니요?
이쪽.
여기?
응.
<laughs> 아니.
사마귀 잡을 수 있어?
사마귀 잡을 수 있어.
진짜? 아빠는 무서워서 못 잡는데.
나는 브레이브맨이어서 메뚜기를 휙 하고 잡을 수 있어요.
아, 진짜로? 그럼 우리 다음에 캠핑 가서 한번 잡아보자.
네. 네.
도마뱀도 잡을 수 있어?
내 도마뱀 휙 하고 잘 잡고 메뚜기도 휙 하고 잘 잡아.
그렇구나.
그래.
용감하네.
나도 이 브레이브맨이야.
남자네.
여기 모이 또 있었네. 여기 모이 또 있었구나. 아빠, 너무 모르겠네.
어이구, 어이구. 조심해. 어.
<laughs> 우리 어디가?
우리 저 앞에 까치 있다, 유준아. 까치.
어디?
저 앞에 잔디밭에 까치 있잖아, 저기.
내 집 같이 있잖아.
날라간다. 한 마리 날라갔어. 까치 가버렸네. 유준아. 근데 나무는 내려놔. 그 나무 들고 있다가 유준이 넘어지면은 이거 얼굴에 확 찔려. 위험해. 응. 모이야, 잘 가. 해.
여기도 보이고, 여기도 보이고.
이제 그만 주워. 응. 와, 유준아, 이거 봐. 꽃이 폈어.
무슨 꽃?
무슨 꽃인지 모르겠는데 어쨌든 꽃이 폈어. 봄이야, 봄.
봄꽃?
응, 봄꽃이야. 이게 뭐지?
딸기꽃. 아, 딸기꽃인가 봐.
그런가?
그런가 봐.
그런가 봐.
딸기꽃아, 잘 가.
응.
요즘 이 딸기꽃한테 손을 흔들었어요.
잘했어요.
<laughs> 아빠랑 같이 가니까 좋아요.
좋아요.
응.
아빠도 유준이랑 같이 있으니까 너무 좋아요.
잠깐만.
원래 여기 하얀색 백로가 자주 앉아있는 곳인데 한번 있나 볼까?
백로?
응, 백로. 와, 있어.
백로 무슨 소리래?
백로?
무슨 소리래, 너나 백로?
무슨 소리네더라? 백로 소리는 들어본 적이 없는데?
아, 백로가 있네, 진짜로.
어디? 없어.
아니, 밑에 백로.
어디? 없어.
저 물속에 있잖아.
물속에? 없는데?
아니, 있다고.
아니야, 없어.
아니, 없어. 있어.
없어, 유준아.
있어.
이제 헛것이 보이는 거야?
꽃이 또 어디 있어, 꽃?
꽃? 아니, 꽃 말고 헛것.
헛것 무슨 소리래?
헛것은, 이렇게 상상의 어떤 그런 거야.
아빠, 여기 벌레 나와?
저기 벌레 나오지. 조심해야 돼, 저런 데는. 쥐 나와, 쥐.
쥐?
응, 마우스. 쥐 좋아해?
아니, 안 좋아해.
그럼 유준이는 무슨 동물 좋아해?
나는 생쥐 좋아해.
아, 쥐는 안 좋아하고 생쥐는 좋아해? 그렇군.
엄마, 아빠 여기 벌레 나와?
벌레 나오지. 거미 나와.
거미?
응.
거미 무슨 소리래?
거미?
무슨 소리 내더라, 거미?
거미는 아무 소리도 안 내고 살금살금 귀여워. 유준아, 근데 우리 언제까지 걸어갈 거야?
많이까지.
아니? 꽤 많이 왔는데 지금? 너무 많이 가면 집에 돌아가기가 힘들어.
저기, 아직 힘든 게 더 좋아요.
<laughs> 스스로 고통을 추구하는 스타일이군요.
저기는 어디예요?
저긴 아파트예요.
저기 무슨 아파트야?
저거? 하얀색 아파트.
하얀색 아파트 저기 우리 집이야? 하얀색 아파트 우리 집?
우리 집 아니야.
그러면 누구 집이야?
저기는 다른 사람의 집이야.
한 사람의 집에 뭐가 있어?
다른 사람의 집에도 똑같이 식탁이 있고 냉장고가 있고 TV가 있어. 사람 사는 건 다 똑같거든.
똑같아? 다?
응, 다 똑같아.
아빠 예준이 머리를 감았어요.
머리 뜨거워?
네.
그래, 빨리 가자 이제. 햇빛이 뜨거워서 그래.
아니, 더 갈 거야.
그러면은 저기 징검다리인 데까지만 갔다가 강 건너가지고 다시 돌아오자.
강 건너가지고 다시 돌아오게 조금 싫은 것 같아요.
알겠지? 싫어도 돌아와서 집 근처에 있어야지. 너무 멀리 가면은 위험해. 유준이가 갑자기 다쳤을 때 이렇게 응급조치를 할 수가 없어. 너무 멀리 가면 안 돼. 알겠죠?
우리 어디가?
우리? 응. 유준아, 이게 갈대야, 갈대. 이 갈대 밭이야.
여기 개울가야?
개울가인데 물은 없고 갈대만 있네.
저기 물이 있는데 원래.
응, 원래 있는데.
아빠 저기 가면 곤충이 나와?
곤충 나오지. 사마귀도 나오고 메뚜기도 나오고 개구리도 나와.
또 뭐가 나와?
응.
여기 가면?
저 블루버스 지나간다.
어디?
저 위에, 다리 위에.
무슨 706 버스인가 봐.
601 버스인데?
나중에 601 버스 한번 타. 물새들 선생님 601 버스도 잘 탄대.
아, 진짜?
아빠 여기에 이 배 안 나와.
여기 뱀 안 나와.
아빠 여기 가면 돼?
유준아, 여기 징검다리 나왔다. 일로 건너가자.
어디?
요 앞에. 가보자, 일로 와.
나중에 한번 여기 나중에 아빠랑 갔던 오르세비즈가 내 차에 한번 들어가 볼 거예요.
뭐라고요? 아빠 못 알아들었어요.
오르세비즈관이요.
아, 오르세 미술관 들어가 볼 거예요?
네.
근데 그건 파리에 있어요. 우리나라에 없어요. 일로 오세요. 여기 구명조끼 있네. 응. 여기 비 많이 와서 물에 빠지면은 저 구명조끼를 입고 가는 거야.
아, 나중에 가기 싫은데.
알겠죠? 아니야, 이제 이렇게 가서 다시 이렇게 해서 아파트 쪽으로 가야지. 너무 많이 왔어.
거기가 개울가야?
네. 여기는 유준이 혼자도 건널 수 있겠다.
아니, 아빠랑 아니, 아빠랑 간다.
한번 건너봐. 아빠랑 같이 하나만 건너봐. 자, 다음 건 한번 화이팅! 가보세요. 아, 못하겠어? 알았어. 가보자.
들어가면 무당벌레 나와?
무당벌레 나올 수도 있지.
사마귀 돌아올 수 있어?
응, 사마귀도 나올 수 있지.
또 쥐도 나올 수 있어?
그럼 쥐도 나올 수 있지.
또 뭐가 나올 수 있어? 여기 들어가면?
개구리가 나올 수도 있고 거미가 나올 수도 있지.
또 뭐가 나올 수 있어?
도마뱀.
여기 이 뱀 안 나온대.
뱀 안 나와.
여기 가면 배 안 나와? 아니면 나와?
뱀 안 나와. 자, 유준아, 치타처럼 달려보자.
그러면 여기 캉캉캉.
아,
우리 유준이 잡으러 가고 있어요?
네.
와, 도망가자, 아빠. 저기로 들어가.
우와, 저 뭐야?
아, 뭐야.
어, 뭐야, 깜짝이야.
뭐야, 이게?
비둘기인가?
아니, 새야, 새.
응, 비둘기도 새야.
<laughs> 아빠 너 깜짝 놀랐어?
하하하하. 깜짝 놀랐어.
어, 여기로 가는 거야?
모르겠어. 자기 집으로 가나 봐.
우리도 저기 저 계단을 또 우리 올라가 볼까?
그럴까?
응. 우리 한번 우리 올라가 보자, 우리.
그래. 아, 곰놀이터 저쪽 계단이에요.
올라가요, 물론. 아니야.
아니야, 아빠 말 들어. 이쪽 계단이야. 계단 올라가 보세요.
아빠 요즘 이 남자예요.
네.
하나, 둘, 셋, 넷.
이쪽으로 가야 돼, 곰놀이터. 유준아, 이쪽.
이게 어디야?
그래. 몰라, 가고 싶은 대로 가자.
공놀이터.
곰놀이터 이쪽으로.
공놀이터 이쪽으로?
응. 아, 날씨 되게 덥다.
아니, 지금 여름이야?
봄 같은 여름이야. 저번 주에 눈 오더니 이게 일주일 만에 무슨 일이야. 그거 만지지 마세요. 몰라, 만지지 마. 지지. 으.
나이든이 버렸어요.
으.
잘했어요, 아빠. 아빠 너무 조용히.
가보자. 저기 형아들도 많다. 곰놀이터에. 가보자. 놀이터 가자. 벌? 벌이 어딨어?
벌 여기 꽃에 있잖아.
꽃에 있어?
응.
어. 이것 봐, 유준아. 벌써 꽃이 피고 있어. 진짜 봄인가 봐.
진짜?
응, 봄이야, 봄.
꽃 어딨어?
여기 나무에 꽃 피었잖아. 여기 나무, 여기 봐봐. 폈지?
무슨 꽃이야?
이거? 목련인가?
뭐?
아빠는 잘 몰라.
벌이 왔네.
벌 왔어? 그래, 이제 봄이라서 벌도 일하는 거야.
벌?
응. 다리하고.
아빠 나 요즘 힘차게 운동하고 있어요.
<laughs> 어이구, 힘차게 운동했어?
네 언니를 구하고 싶다면 여기로 와라. 네 언니를.
기차 놀이터 갔다가 집에 가는 거야.
네.
응. 기차 놀이터로 가자.
아빠 너무 머니까 손잡고 가자.
그래. 자, 치타처럼 뛰어봐.
아니, 아니야.
치타야, 가자.
여기 선생님 있나?
오늘은 선생님 없어.
그러면 선생님 어디 있어?
오늘은 쉬는 날이야. 네?
여기가 집이야?
여기 북카페야. 아빠도 처음 와봤어. 여기 좋다.
Daddy, I farted.
방구 꼈어?
Yes.
오케이.
어이쿠. <laughs> 어이쿠. 아이고, 아이고, 조심해.
깜짝이야.
어이쿠. 얼른 기차 놀이터 갔다가 집으로 갑시다.
아니에요.
아니에요. 오늘 지금 우리 산책 너무 많이 했어요. 지금 한 2시간째인데 힘들어 죽겠어요.
지금 사이언이 졌어요.
트라이앵글이야? 가자. 기차 놀이터로 가자.
아빠 내려가죠.
바람을 이겨내야 돼. 철봉 보여줘. 어이구. <laughs> 바람 너무 많이 분다. 집에 가야겠어.
아니야.
자, 오늘 놀이는 여기서 끝. 다음에 또 봐요.
아니.
바람 많이 불어서 감기 걸려. 얼른 가자.
아이고.
바이바이.